쉼포족. 휴식을 포기할 정도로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사는 현대인을 일컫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실제로 직장인 5명 중 2명 이상이 자신을 쉼포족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휴가도 마음 편히 갈 수 없을 때 스스로 쉼포족이라고 느끼게 되고 휴식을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업무가 너무 많아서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업무와 휴식을 적절하게 배분하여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가는 기업들을 만나봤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이 산업 전반의 과제로 떠오른 지금 탄소를 줄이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친환경 건축물과 산업 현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선도하고 있는 이곳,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고효율 열 에너지 전도체 기술을 통해 지구 환경에 기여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와 온실가스 문제를 기술로 해결할 수 있다는 신념 아래 건축물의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열 순환 구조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전도 성능과 내구성, 환경적 안정성을 고루 갖춘 소재와 설계 기술을 자체 개발해 왔으며, 단순한 난방 기술을 넘어 지속 가능한 건축 환경 및 산업 부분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 에너지 사용 제로를 목표로 기존의 난방 솔루션을 뛰어넘은 친환경 에너지 응용 제품을 개발하는 이들 기업. 난방 에너지 절감 기술을 통해 기후변화 문제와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하며 친환경 건축물 확산에 이바지하고 있다.
난방용 열 전도체를 기반으로 바닥 난방 시스템과 산업용 열 전달 응용 제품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온 에너지 대응이 가능한 제품군과 빠른 열 전달, 높은 축열성을 특징으로 하는 친환경 자재 솔루션을 공급합니다. 기존 건축물뿐만 아니라 제로에너지 건축 등 미래지향형 현장에서도 활용도가 높아서 고도화된 건축 프로젝트까지 적용 범위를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기존 건축물의 난방 효율을 혁신함은 물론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는 저탄소 건축에서도 활약 중인 이들의 기술은 건축자재 그 이상의 미래형 에너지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다.
저희는 기후위기 시대의 에너지 절감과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현실적 해법을 제시하고자 열 에너지 응용 기술에 특화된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해 왔습니다. 특히 바닥 난방을 중심으로 한 고효율 열 에너지 시스템을 자체 기술로 개발 공급하고 있는데요. 전기건식, 전기습식, 온수건식, 온수습식 등 국내에서 유일하게 4가지 스타일의 바닥 난방 시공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전기 온풍기, 하이브리드 냉난방 보일러, 전기 온수 보일러 등 난방 분야에서의 고효율성과 설치 유연성, 유지 관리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기술로 다양한 건축 유형과 고객 요구에 맞는 에너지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술의 핵심은 고전도율, 고효율, 고내구성이다. 특히 온도 조절 범위에 따라 유연하게 기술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 적용 분야가 넓고 효율적인 시공이 가능하다.
저희 기술이 적용된 이후 가장 먼저 체감할 수 있는 효과는 에너지 비용의 실질적인 절감입니다. 기존 대비 50% 이상 난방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건물 운용 비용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열 전도 기술 덕분에 탄소 배출이 줄어들고 녹색 건축 인증이나 ESG 평가에서도 유리한 조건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건축물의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기업과 공공기관의 지속 가능 경영 전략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고효율 열전도 기술은 공간의 에너지 구조를 근본적으로 개선하며 실제 건물 운영 단계에서 뚜렷한 절감 효과를 창출하고 있다. 이처럼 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실현하는 이들의 기술은 에너지 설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다.
현장의 조건, 사용자 환경, 건축 목적에 따라 열 전도 솔루션을 전략적으로 기획하고 설계 단계부터 참여해서 기술과 건축이 유기적으로 통합되도록 지원합니다. 특히 시공사, 설계사무소, 자재 유통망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긴밀한 파트너십을 이어가며 프로젝트 초기부터 유지관리까지 전 생애 주기를 고려한 기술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저희 기업의 큰 장점입니다. 또한 제품 성능을 수치화한 기술 자료와 실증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고객의 의사결정을 돕고 기술 신뢰도를 시장에서 체계적으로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국내 건축물을 중심으로 시장을 형성해 왔지만 앞으로는 도시 인프라, 산업 설비, 글로벌 친환경 건축 시장 및 산업 분야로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에너지 효율 기술은 전 세계 모든 지역이 필요로 하는 공통의 가치이므로 우리의 기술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 유럽, 북미에서도 통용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이미 우크라이나와 카자흐스탄은 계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단순한 제품 공급에서 더 나아가 열 설계 컨설팅, 시공 연계 서비스, 스마트 빌딩 연동 시스템 등 토탈 에너지 솔루션으로 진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탄소를 줄이는 기술이라는 정체성을 바탕으로 기술 기업을 넘어 지속 가능한 사회를 설계하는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에너지 절감과 탄소 중립을 동시에 실현해 나가고 있는 이들 기업. 탄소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이들의 기술이 설계해 나갈 지속 가능한 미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근 안전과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수질 분석, 측정에 대한 중요성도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수질 분석 기기를 공급하고 산업 현장에서 신뢰를 구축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로 환경을 지키는 현장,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저희는 개인 회사를 포함해 32년간 실험실 수처리 분석과 설계 분야에서 고객 제일주의, 품질 향상, 토탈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화학 발전소, 실험실 등 사업 영역의 확장과 다변화를 통해 이화학기기, 정밀 분석 장비, 초자 소모품류, 실험실 가구, 시약류까지 다양한 공급 및 유지보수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수장 및 하수처리장, 폐수처리장, 연구소에서 필요로 하는 온라인 분석기기 및 랩 분석기기를 제공하는 이들 기업. 특히 다년간의 실무 경력과 설치공사의 숙련된 경험을 토대로 자동 수질 분석기, 실험 설비 분야에 다양하고 엄선된 제품을 공급하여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저희는 수질 분석 장비 및 시약, 이화학 분석기기, 실험실 기자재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하크사의 DR6000 분광 강도계와 같은 수질 분석 전문 장비를 통해 현장에서의 정확한 수질 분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우수한 전문 생산업체들과의 협력을 통해 수많은 상품을 활발하게 유통하고 있으며 실험실 수처리 분석 및 설계 분야에서 고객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다양한 수질 분석 장비와 솔루션을 통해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정확한 분석과 신속한 대응으로 고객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으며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기술 향상에 힘쓰고 있다.
저희가 유통하고 판매하는 대표 제품으로는 수질 분석기, 자동시료 채취기, 분광강도계, 탁도계, TOC 분석기 등을 포함한 온 오프라인 분석 장비가 있습니다. 또한 실험실에서 사용되는 랩 장비로는 교반기, 항온수조, 건조기 등 다양한 이화 기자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모든 실험실에서 사용 가능한 소모품 등 다양한 제품들을 함께 취급하며 정수장, 하수처리장, 연구소, 학교, 실험실 등 여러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장비들을 폭넓게 제공합니다.
이들은 수질 분석과 실험실 환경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군을 취급하고 있다. 이들이 판매 유통하는 제품의 수는 1만여 종 이상으로 고객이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수질 관련 계측과 분석 장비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다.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들은 오랜 시간 검증된 국내의 전문 제조사의 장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제품은 정밀도, 내구성, 사용 편의성을 기준으로 엄선해 들여오고 있으며 설치 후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전문 기술진에 의한 컨설팅 및 시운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자동수질 측정기나 실시간 모니터링 장비의 경우 데이터 연동 시스템과 연계해 현장 실무자들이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함께 구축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수입 장비뿐만 아니라 국산 대체 모델도 함께 보유하고 있어 예산과 용도에 따라 맞춤형 선택이 가능하도록 제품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다. 이들 기업은 단순한 장비 유통을 넘어 고객의 현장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함께 제공하며 현장 신뢰도를 더욱 높이고 있다.
32년 전 작은 개인 회사로 시작해 지금까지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 가치로 생각하며 회사를 운영해 왔습니다. 또한 수질 분석용 장비 및 소모품, 연구용 실험실 기자재 등을 포함한 광범위한 제품들을 모두 취급함으로써 고객에게 맞춤형 제품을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했고, 사후관리와 서비스 분야에서 우수한 기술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국내의 우수한 전문 생산업체와의 글로벌 협력 체제를 통해 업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질 분석 분야에서 동종업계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실험 설비와 자동 수질 계측기 분야에서 기술력을 강화하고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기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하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정밀한 분석 기술과 고객 중심의 서비스를 통해 수질 분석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의 노력을 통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경은 자연적 요소와 인공적인 요소가 조화롭게 결합해 더 아름답고 지속 가능한 공간을 만드는 걸 뜻합니다. 이러한 조경은 인간의 생활 환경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생태계의 건강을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조경 공사를 전문으로 하며 우리의 삶에 녹색 풍경을 선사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조경식재공사, 조경시설물 설치공사 등 다양한 조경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작은 공원부터 대형 복합시설까지 다양한 공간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하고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이루는 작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경은 단순히 식물을 심고 가꾸는 행위를 넘어 환경보건, 도시 플래닝, 디자인 등 다양한 활동을 포함한다. 이는 사람과 자연이 상호작용하는 통합적인 방식이며 지속가능한 발전과 환경 보존에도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들 기업은 이러한 조경에 있어 차별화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세밀한 조경 시공과 고객 맞춤형 조경 솔루션을 선보이고 있다.
차별화된 전문성을 바탕으로 고객 맞춤형 조경 솔루션을 제공하고 계신데요. 이곳에서 하고 계시는 사업에 대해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의 주요 사업은 조경식재, 조경시설물 설치, 그리고 기존 조경 공간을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시공사입니다. 저희는 작은 공원부터 대형 복합단지, 공공기관, 민간 프로젝트까지 다양한 공간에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공간의 설계부터 시공 유지 관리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며 조경공사의 완성도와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공원의 작은 벤치부터 복합단지의 광장까지 이들은 공간의 특성과 이용 목적에 맞춰 종합적인 조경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한 시공에 그치는 것이 아닌 사용자에게 더 오래 사랑받고 자연과 어우러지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목표이다.
이곳에서 진행하시는 조경공사는 어떤 차별화된 특징이 있나요?
저희 기업의 가장 큰 강점은 풍부한 현장 공사 경험과 직영 시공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모든 작업을 내부 인력들이 직접 수행하고 있어 공사 전반의 과정을 더욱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고 품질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고객 맞춤형 디자인과 이용자의 니즈를 반영한 조경 솔루션으로 많은 고객들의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시공 과정에서는 현장 환경과 주변 경관도 같이 고려하여 공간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선보이는 철저한 품질 관리와 책임 시공은 여러 고객들의 입소문을 타며 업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이에 더해 이들은 완공 이후에도 공간이 오랫동안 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꼼꼼한 유지보수 서비스까지 책임지고 있다.
그렇다면 조경공사를 진행하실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저희는 조경공사를 실시할 때 공간의 디자인과 기능성, 그리고 사용자 안정성과 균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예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닌 실제 사용자의 동선과 편의성을 반영하여 공간을 설계하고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조물의 내구성과 환경과의 조화도 중요하게 생각하며 작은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체크해 공사의 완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사람들의 일상에 스며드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작은 것 하나까지 놓치지 않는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름다운 조경은 지역사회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고 사람들의 정서적 안정감과 소속감을 제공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이곳만의 철학이나 가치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는 정직과 책임감을 가장 중요한 기업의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작은 공사 하나라도 정성을 다해 시공하고 끝난 후에도 책임지고 관리하는 자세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조경공사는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그 품질과 가치가 드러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선을 다해 완성하는 것이 저희 기업이 가지고 있는 신념입니다.
저희 기업은 탄소 중립 시대를 맞아 지속 가능한 조경 설계와 시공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친환경 조경과 스마트 도시 조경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기술과 자연의 조화를 통해 미래형 도시 공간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문적인 조경 공사를 통해 더 아름답고 지속 가능한 공간을 만들고 있는 이들 기업. 끊임없이 변화하는 도시 환경 속 푸른 내일을 꿈꾸는 이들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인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음식인 김치. 그 영광을 이어가고자 많은 기업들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엄마의 손맛으로 김치의 새로운 문화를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모든 음식은 신선한 재료와 적절한 양념에 만드는 이의 정성과 손맛이 들어갔을 때 가장 뛰어난 맛을 내게 됩니다. 김치가 바로 그런 음식입니다. 저희 기업은 재료부터가 남다른 것을 사용하여 손으로 작업하는 프리미엄 손김치를 표방하고 있는 곳으로 오래전 어머니가 담가주시던 것처럼 김치의 손맛과 진심을 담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우리의 김치를 통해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고 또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국내 유일 정부가 주최하는 김치 품평회에서 독보적인 맛과 품질을 인정받아 제5회 김치의 날 기념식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안은 바 있다. 전국 유수의 김치 기업들이 참여해 최고의 김치 자례를 두고 치열한 경쟁에서 받은 상이다.
저희 기업은 김치 생산에 필요하는 배추와 고춧가루, 마늘, 새우젓 등 모든 재료를 100% 국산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치 가격이 다소 비싸긴 하지만 저렴하고 저품질의 재료를 사용하여 가격과 타협하지 않는 것이 저희 기업의 철학입니다. 최상의 국산 재료를 이용해 정성과 손맛을 김치에 스며들게 하여 가격 그 이상의 감동을 고객분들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에 사용되는 양념의 기본인 육수부터 정성스럽게 진하게 우려내 김치의 깊은 맛과 감칠맛을 내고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진안, 해남, 청양 지역의 1등급 100% 국내 건고추와 고춧가루를 사용해 건강한 매운맛을 내고 있다. 또한 다른 재료들도 성분과 원산지를 직접 눈으로 엄선해 고르고 있다. 직접 제조한 육수와 100% 국산 야채, 과일, 깊은 맛을 내는 전라도 젓갈을 사용해 야채 본연의 맛과 육수로 건강한 감칠맛을 내고 있다.
저희 기업의 손김치는 양념이 배추에 잘 배일 수 있도록 재료 손질부터 양념까지 기계가 아닌 작업자들의 수작업으로 정성을 담아 직접 버무리고 있습니다. 대량으로 김치를 제조하기 위한 공장처럼 찍어내기 김치의 김치가 아닌 어머니가 담가주던 것처럼 김치의 손맛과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수제 작업으로 김치를 만들다 보니 배추김치의 경우 하루 총 생산량이 500kg 한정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프리미엄 김치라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손수 담가주던 김치의 맛을 재현하기 위해 정성과 손맛을 고집해온 이들 기업. 이들은 고객에게 김치를 배송할 때 새지 않는 튼튼한 김치용 비닐에 이중으로 담고 있다.
저희는 고객분들이 저희 김치를 안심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작업 현장부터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김치는 HACCP 인증을 받은 위생적이고 청결한 생산시설에서 HACCP 인증 관리 시스템에 의해 정성껏 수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출고 전에 금속 검측을 통해서 김치에 혹시나 이물이 들어있지 않는지 이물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업장에 출입하는 작업자 및 작업도구 역시 세척 소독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고객의 입맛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국산 최상급 재료만을 고집하며 더 깊고 더 풍부한 맛의 김치를 제조하며 전통 김치의 맥을 잇고 있다. 이러한 자부심으로 알타리무 김치, 수제 동치미, 포기김치, 무석박지, 갓김치 등 다양한 김치 종류들을 선보이고 있다.
이번 김치의 날 행사에서 장려상을 수상한 것이 알타리 김치였습니다. 아삭하고 진한 풍미가 가득 담긴 김치로 특제 양념으로 감칠맛이 매우 깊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동치미는 톡 쏘는 시원한 맛이 일품으로 시골 장독대에서 꺼내 먹던 추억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국물부터 남다른 깊이로 속까지 시원하게 해드리며 아이들도 좋아하는 김치입니다. 포기김치는 당일 갓 담그고 있어 더 맛있는데요. 재료를 아끼지 않고 양념을 제대로 쓰고 있으며 물이 생기지 않아 김치 국물이 중량을 차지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김치 한 조각에 담긴 따뜻한 어머니 손맛과 가족을 생각하는 정성을 담아 소비자들의 식탁에 특별한 시간을 선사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변함없는 손맛을 찾는 분들에게 항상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김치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가격에 타협하지 않고 국산 재료와 정성을 담은 손맛으로 가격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이들의 김치. 앞으로도 해외 시장에서 맹위를 떨치며 대한민국 김치 문화를 알려나가는 데 앞장서 주길 응원하겠습니다.